그 다음엔 남자 어린이가 보였습니다. 어린이는 자루가 버거워 보였지만 열심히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. 자루가 크진 않아도 어린이에겐 무거워서 아이가 자루를 끌고 갔습니다. 검은 손이 나타나서 먹는 음식으로 그 어린이를 유혹하여서 그 아이가 잠깐 샛길로 갔지만 곧 다시 가던 길로 나아갔습니다. 그리고선 할아버지가 보였습니다. 그 할아버지도 믿음 자루를 가지고 걸어가는데 한 손은 지팡이로 땅을 짚으면서 걸어갔습니다. 그 할아버지가 잠시 다른 곳에 눈을 돌리고 다른 것에 집중했을 때 큰 검은 손이 나타나서 자루를 낚아채 갔습니다. 그 할아버지는 믿음을 빼앗긴 줄도 모르고 다른 곳을 보다가 손에 자루가 없어진 것을 보고 바닥에 주저앉아 "어, 주여!" 하면서 엉엉 울었습니다. 그러자 새로운 믿음 자루가 그 할아버지에게 주어졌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 할아버지가 믿음을 빼앗겨서도 예수님을 찾았기 때문에 다시 믿음이 주어졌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.